살살. 세게 칠 필요도 없다, 현식아.
Good shot.
그렇지.
Nice.
나 thank you. 오! 대박! 이야. 152, 오르막 4, 156이네. 와, 좋아.
와, 진짜 잘 갔어요.
이야.
아우. 141m.
불독골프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120m입니다.
아, 너무 컨트롤했어.
좀 더 가.
아우, 벙커만 안 빠졌어, 다행히.
Nice, nice.
뒷땅을 한 10cm 친 것 같은데?
<laughs> 오, nice. Chip in, chip in, chip in.
들어가나? 아, thank you.
오, nice 파.
Thank you, thank you.
오.
정말 멋진 마무리였어요.
실수를 많이 했네.
아우.
금단지 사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두 클럽 반 봤어요.
11m.
오, 너무 센 거 아니야?
아우, 몇 빠졌지.
어허.
좌측 두컵 반.
좀 더 가까이 붙여볼까요?
3m.
좌측으로 두 컵 반 봤어요.
오, good. 어, 이것도 세다.
야.
아하, 사고다, 사고.
야.
Two on four 빠따 나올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시작부터 형한테 핸디를 주고 들어가네. 와.
금단지 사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기록에 남을 거야, 태호야.
네.
컵 반 봤어요.
4m.
오, good. 요번에 가감했다.
오, good shot.
어, 짧어? 아, 나 와 이래?
이 자꾸 이거 어프로치로 붙이시려고 내가 봤을 땐.
<laughs> 아하.
예.
오, 좋아.
올라가! 나이스.
아하.
오, 나이스.
좀 더, 더 가.
야,
아하, 어려운데.
작전을 잘 세우고 오신 듯 한데요.
<laughs> 퍼터.
아, 라이.
금단지 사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뭐야.
<laughs>
게스트 클럽이야.
우측으로 두 클럽 반 봤어요.
9m. 9m.
아까처럼 하면 안 돼.
예.
이것도 세다. 어허.
퍼터 가면.
가야시시 빠르다, 태호야. <laughs>
<laughs> 와.
괜찮아요. 집중해서 마무리해볼게요.
그래, 집중, 집중.
왼쪽 두 컵 반 봤어요.
와, 이것도 가감했는데. <laughs> 오늘 퍼터에 무너지는구나.
아, 너무해.
<laughs>
아, 참나. 붙이기만 하자.
금단지 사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 두 컵 봤어요.
안 돼, 이것도.
아, 이건 오르막이었지. 야, 계속 포빠따 하네.
아하. 또 이렇게 또 1승을 형한테 주려고.
야. <laughs> 코스 선택이.
불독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좌측 끝.
끝부분 봤어요.
야.
1m.
오, 나이스 파!
나이스! 맞았어! <laughs>
아.
파5홀입니다. 남동으로 오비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긴장되는구만.
필드치는 앞인
아, 형은 필드 나가서도 여기서 많이 죽더라고. 좌측으로 많이 가더라고.
힘 들어가죠, 내리막이니까.
불안하고.
오, good shot.
그래, 그래. 살리기.
살리고 보기.
파5라서 뭐.
버디 하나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볍게 터치만. 와우, 뽕샷.
어허, 힘들겠냐. <laughs>
뽕샷이야. 3 on 할 수 있다.
아, 그럼.
금단지 사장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오, good shot. 주특기. 태호가 무기를 장착하고 나타났네.
티샷보다 더 나가면 어떡해.
<laughs>
<laughs> Wow, nice.
아, 좀 왼쪽으로 갔어. 덜 맞았어. 덜 맞았어, 덜 맞았어.
안전하다, 안전해.
오히려 좋아. 아니?
이 자꾸 어프로치로 계속 뭔가 이 설계를 하시려는. 52도로 70m만 딱 치겠습니다. 아우, 깠다.
어, 깠는데? 장타자, 아니 드라이버 빼곤 다 장타자야.
아우, 어프로치 가능.
<laughs> 아, 가능, 가능. 내리막. 오, 잘 껐어.
이야, 들어갔다.
오, 오, 대박!
오케이.
야, 씨.
Nice 버디.
아니, 이런 게 들어가다니.
Nice play.
아, 이건 아닌데. 아, 버디를 먼저 했어, 태호가. 멋있게 했어.
Chip in.
아, good shot. 나도.
불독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스톱! 아씨.
처음입니다, 퍼터. 라이도 좀 있고.
아, 막았어, 막았어.
와우.
아하.
실수 없다.
<laughs> 아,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안 돼.
우측 담장. 이렇게 또 핸디 주시네.
살아라. 아씨.
OB.
아!
Nice, nice. 이럴 때일수록 좀 번트를 대야 돼.
<laughs>
살리기 맞아.
살리기.
같이 가면 안 돼.
아, 극단적으로 왜 좌측으로. 아, 너무 똑바로 갔다. Good.
네.
일단은 작전 성공. 아, 들어오고 안 걸려. 연습장에서는 걸리더니.
불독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345m 거리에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
Good shot. Nice, nice.
오케이. 아, 어? Good shot이야. 어?
피니시.
안 돼. <laughs> 어! 대박! 들어갔다! 오! 들어갈 뻔했어. <laughs> 야, 이건 뭐야? <clears throat> 내 오비 났는데 이래 치면 되나?
오! Concede!
들어가 주나?
Concede!
Concede 들어가 주나?
흐르고 흐르고.
아!
아, 힘이 없지요.
잘 쳤는데. 태호가 너무 잘 쳤어.
힘이 없습니다.
아,
라이 많고요.
불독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4컵 받습니다.
이거는 뭐 더블을 목표로 흘러내려가면 이제 사고다.
어우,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아, 안정적이다.
와. 오비 버디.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태호 good. 어?
아우, 자꾸 뒷땅 맞는다.
그래도
짧은 홀이라 다행.
똑바로.
오, good shot.
오케이.
Nice.
똑바로. 오. 와, 확실히 좋아졌다, 태호야. 뒷땅이 나도, 오, good shot. 아, 내가 알던 <laughs> 1승을 먹고 갈라 했더만 정신 바짝 차려야겠네.
헤헤. 집중하십시오.
불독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리 하부리그에서도 이게 쫀득쫀득하다.
10m입니다.
이게 마이너가 좀 더 재밌거든요.
그래.
쫀득하게. 오, 좋다. 드로우.
아, 덜 걸렸어. 걸리다 말았어.
아, 그래도 좋습니다.
아, 옆 나이.
옆라인. 거리감만. 짧아요.
와, 안 돼.
똑바로.
흐를까봐 걱정했더니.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나이스.
오, 오, 좌측으로 갔나?
아, 이거 파만 하자.
아하. 작전 실패.
똑바로 좌측 벙커.
이번엔 땡그랑 내려볼까요?
오늘 태호가 퍼터가 안 좋던데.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 셀 뻔했어. 오,
짧아라.
좋은데?
칩이 내야 된다. 짧아라.
어,
오케이.
의도한 대로 갔다 이거지?
불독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자, 하위 리그의 반란.
<laughs> 첫 게임, 첫 게임.
우리도 잘 칠 수 있다.
아,
Wow wow wow. <laughs> 옆집까지요.
아,
<laughs>
완전히 깎였어.
오, 나이스. 이야, 설계대로
스톱. 그렇지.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여지 없네.
오, good. 오, 들어갈 뻔했어.
으아!
오, 오, nice.
나이스 파요.
아, good shot.
오, good shot. 대호의 적중률이 막 어마어마합니다.
나는 일단 중간 센터 보고 때리기.
오, 귀여워.
삐아오 나왔다.
와, nice concede.
아, 들어가 좀. 아, 백스핀 너무 많이 먹었네.
오케이. 네.
오, 끼어 없어.
아, 이건 좀 열렸다.
아, 뭐 그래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오, 좋았어.
만족합니다.
아, 만만치가 않군. 지금 지역으로는 부산대 김해인데 맞죠?
그렇죠.
아, 지금 부산 이겨야 되는데.
경상의 마이너 1인자를 가리자.
불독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봤습니다.
야, 나이스 버디. 오.
아하.
벙커 모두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야.
아, 근데 연습장 때보다는 어떻게 덜 걸리냐. 괜찮지?
예, 이제 드로우에 대해서 완벽히 이해를 하셨네.
으쌰. <laughs> 아, 태호가 뭔가를 깨달아 버리니까 두려움의 존재가 돼버렸네. 야, 거리 봐. 감당이 안 되는데.
진짜.
<laughs> 오, 태호 멋있다. 야, 안 돼. 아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올라가지 마.
제주도 온. <laughs> 아니네, 9m 뭐 괜찮습니다.
아니, 안 올라가는 게 더 나아서. <laughs> 아, 뒷땅 났어.
금단지 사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태호의 변화된 모습에 긴장하고 있어, 갑자기.
피칭. 와우!
요거는 완전 깎였는데 잘 맞았는데?
벙커 안 돼.
어허, 실수를 하는 거. 오!
어우, 커도 돼, 커도 돼, 커도 돼.
아우, 방향하고 좋았는데 셌어.
커도 돼. 오케이, 어프로치.
<laughs> 태호가 긍정적이까지 또 변해버리니까 더 무서운 존재가 돼버렸네.
아.
금단지 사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러프 6m 캐리.
와, 이것도 세다. 오호. 부산 홈구장에서 지금 쇼게임이 안 되고 있어.
아, 이거 인사 많이 하네. 오, 나이스.
와, 셌어.
이러면 희망이 있지요.
아, 사고다. 딱 큰 원에만 늘려 했더니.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우측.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와,
아, 막았어, 막았어.
참 여지 없네.
막았어. 오, 셌어, 이거. 오!
보기라도 하려고. 똑바로.
거리만 잘 맞춰서 쳐볼게요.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아하.
만족.
딱 210m만 보내는 힘으로.
와우. 너무 안정적이다, 진짜.
무리하지 않고. 어? 이거 그대로 갔어, 에이밍.
박수 나왔습니다. 박수.
요즘에 박수 나와도 죽던데?
산을 넘어갔습니다.
아, 살았어, 씨.
<laughs>
아, 그거 너무 너무 적게 간 거 아니야?
어? 핸디를 주시려고 일부러.
아니, 딱 연습한 대로 현식아.
프로님들하고 요즘 공 친다고 너무 클래스를 올려놓으신 거 아닙니까?
어?
나이스.
어?
나이스. 현우 프로님 레슨 시급합니다. <laughs>
불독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씨. 이래 되면 <laughs> 소심해지는데. 어씨.
아유, 남자가 뭐 있습니까? 질러야죠.
약간 찍혔네.
페어웨이인데요. 와, 코스대로 좋다.
아, 좀 찍혔어.
오.
아. 너무 맞았지만.
나와 맞아도 상관없음.
아, 내가 이거 오비만 안 났으면은 거리가 확, 타수가 확 벌어지는데. 씨.
네. 감사합니다.
와, 좋아. 짧아.
아니요, 이거 좀 짧아야 됩니다.
아, 그래?
아닌가? <laughs>
아, 씨.
오, 그래도 라이 좋습니다.
깎였어, 살짝.
와.
금간지 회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그러니까 깝치면 안 돼, 현식아, 불도가.
우승컵 봤어요.
깝쳐서 그래, 쟤.
원안에만.
이거 느낌이,
아, 오케이. 잡히고 있어. 퍼터 잡히고 있어.
야, 아하, 이러면 손해가 크네. 적자홀이네, 적자홀.
불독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와, 퍼터 오늘.
막았어. 오, 막았어, 막았어. <laughs>